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옆모습밖에 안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여러분 어떻게 박자에 맞춰서 박수 크게 한번 주셔야죠! 앵콜곡은 박수 크게 갈게요. 준비하시고 one, two, three, four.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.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 다 같이
다 같이 따르릉!
내가 네 오빠야, 내가 네 누나야, 내가 네 언니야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하시고 one, two, three, four. 따르릉 따르릉.
내가 이 누나야!
좋습니다. 한 번 더 큰 소리로 가볼게요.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한 번 더. One, two, three, four. 따르릉 따르릉.
내가 이 누나야!
누, 누나 나 내가 네 누나야. 누, 누나 나 내가 네 누나야.
네 누나야!
요쯤 되면 여러분들 중간 함성 소리 한번 주셔야죠. 좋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 한 번 더.
One, two, three, four!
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먼저 꽃무늬 뺐지 내 탓을 하지 마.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
만나봤겠지만 좋아하겠지만
너를 사랑해 사랑해.
다 같이 따르릉!
좋습니다. 내가 네 누나야, 내가 네 오빠야. 한 번 더 가볼게요. 준비하시고 one, two, three, four. 따르릉 따르릉.
내가
좋습니다. 마지막 라스트 한 번 더.
One, two, three, four!
따르릉 따르릉.
내가 이 누나야!
누나 나 내가 네 누나야. 누 누나 나 내가 네 누나야.
네 누나야!
자, 마지막으로 분위기 한 번 더 띄워볼게요. 자, 반으로 갈라서 이쪽 계신 분들 소리 질러! 좋고요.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이쪽 분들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